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도 이 에코프로 그룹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먼저 보면요. 현재 에코프로는 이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하면서 금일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왔지만 오후 들어 반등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예전부터 이야기 꾸준하게 드렸지만 이 장기 이평선, 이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 반등이 나올 거라고 좀 설명을 드렸죠. 금일 이탈이 나왔었지만 빠르게 좀 반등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에코프로를 보유하고 있는 많은 개인분들은 십이만 오천 원 부근이나 아니면 이 윗구간에 좀 매물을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만큼 이 개인들은 이 매물대 구간에, 매물대를 보면 현재 이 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 이렇게 매물이 많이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개인들은 이 매물 구간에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계실 거라는 거죠. 세계적으로 전기차 업황이 지속적으로, 지금 이 지속적으로 부진을 보이고 있는 만큼 주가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테슬라는 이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삼월부터요, 주력 제품 모델 이 와이의 생산량을 전년 동기보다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 감축하는 계획을 실행 중인데, 아직 이 모델 삼까지의 확대 여부와 미국과 이 독일에 있는 공장에서도 적용될지 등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에코프로 머티와 에코프로비엠 역시 금일 좀 하락을 보였는데 오후 들어서 다 반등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에코프로 그룹에 대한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올해 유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 이 독일 뮌헨에서 열리는 인터배터리, 유럽 인터배터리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인 이 수요 둔화에도 인터배터리 참가 기업이 좀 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전기차 전환이 대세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기차 시장이 침체됐지만 어차피 지금 가야 할 길입니다. 가야 할 길이. 유럽은 지금 관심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유럽에서 인터배터리를 좀 진행하고 있는 거죠. 올해 이 육십육 곳의 한국 기업 정부기관 가운데 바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유럽 인터배터리에 처음 참가를 해요. 그만큼 유월부터 이차 전지에 터닝 포인트가 만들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때 많은 이슈가 좀 발생하면서요, 주가는 반등의 초입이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또한 에코프로는 원가는 절감하고 조직문화 이 업그레이드하는 코스트 다운 이 체인지업 캠페인도 전개하죠. 향후 이 년 동안 비용을 이 삼십 퍼센트나 절감한다는 목표 아래 주사와 가족사들이 참여하는 티에프를 구성했어요. 에코프로가 대대적인 원가 절감에 착수한 건요, 전방산업 부진과 광물 가격 하락으로 초래된 위기를 정면으로 돌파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업에서도 현재 주가를 지키기 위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십만 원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만큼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에코프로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바로 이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바로 이 구독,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엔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바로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이번에 일 분기 매출이 굉장히 좋지 않게 나왔죠. 한 이 오십 퍼센트가량 감소한 일조 이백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 적자 전환한 것으로도 집계가 됐는데, 현재 에코프로 그룹에 대한 증권가 이 시선은 보수적이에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이 사 분기 북미 전기차 수요 회복으로 인해 반등할 것이라는 의견 또한 나오고 있는데, 바로 지엠과 테슬라의 수요가 하반기부터 회복하기 시작해서 이차전지 주가는 올해 이 사 분기에 본격적으로 반등을 이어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주식은 선반영이 되는 만큼 횡보 이후 유월 이후부터 저는 주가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 또한 많다고 보고 있어요. 현재 에코프로 그룹의 수급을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에코프로 비엠은요, 이 기관과 금투 쪽에서 매수세가 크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또한 좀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에코프로 머티 한번 보면 이 기관과 연기금에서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뭐 내외국인 또한 좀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한번 볼게요.
기관과 금융투자 쪽에서 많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코프로를 보면 역시 기관과 금투 쪽에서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죠. 이건 기관들이 현재 에코프로 그룹의 주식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좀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한두 종목의 특정적인 수급이 아닌 그룹주, 바로 이 그룹주에 전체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속 하락을 보이는 만큼 기관들의 눈에는 에코프로 그룹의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가 돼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개인과 기관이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자금과 시간이 좀 다르다는 건데요. 개인들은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없고요. 많은 돈 역시 매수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기관은 좀 많은 매수를, 돈으로 많은 매수를 이어가며 오랜 시간 동안 물량을 매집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매집이 끝나는 시기부터는 폭발적인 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지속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기관 쪽에서 매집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시세는 이 완벽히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에코프로의 외국인의 현재 보유 비중은 칠 점 이육삼 퍼센트인데요. 외국인은 오월 비중을 오 퍼센트대까지 낮췄었지만 현재까지 비중을 꾸준하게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뭐 세 배 이상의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주가가 저점인 만큼 외국인들도 현 가격이 매수하기 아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보는 거죠. 주가는 이렇게 많은 상승을 보인 만큼 하락 역시 좀 크게 이어지고 있지만 조만간 이 전기차 수요 회복 역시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충분히 반등이 이어질 거예요. 현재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은 십이조 오천억 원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큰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늘 이야기 드리지만 이렇게 상한가에 갔었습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데 그만큼 힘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한번 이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에코프로는 이렇게 십만 원 이하에서 물량을 꾸준히 모아간다면요, 추후 아주 좋은 수익을, 가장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차 전지의 사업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전기차는 세계적으로 대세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차전지 기업은 당연히 수혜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후 들어서 다시 이렇게 수급이 좀 회복되고 있다 보니까 현 자리에서 그냥 매도를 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고요. 아니면 어디까지 뭐 관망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바로 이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에코프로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효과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외국인과 기관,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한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제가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인 만큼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것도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